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10명의 사상자를 낸 세종 포천고속도로 붕괴 사고가 발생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주민들은 트라우마는 물론 집 곳곳에 생긴 균열로 불안에 떨고 있는데도 시공사 측은 제대로 된 안전점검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성국 기자가 피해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경기 안성과 천안을 잇는 세종포천 고속도로 청룡천교 공사 현장. 교량이 무너져 내리면서 작업자 4명이 숨지고 6명이 다쳤습니다. 두 달이 지났지만 현장은 그대로 방치돼 철근과 콘크리트 잔해가 뒤엉켜 있고 철제 구조물은 교각에 위태롭게 걸쳐 있습니다. 붕괴 지점에서 60m가량 떨어진 마을입니다. 주민들은 사고 이후 집에 균열이 생겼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택 외벽 곳곳에는 금이 가 있고 벽돌은 튀어나와 있습니다. 창틀은 틀어져 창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고 거실 바닥이 솟아오르면서 방 문은 반도 열리지 않습니다.
많이 벌어지고 여기저기 막 밤에 자다가도 어떤 데는 뚝뚝 소리가 나면은 무서워 죽겠어요. 꺼질까 봐, 집 무너질까 봐.
또 다른 가구들도 집 안팎으로 크고 작은 균열이 생겼고 담장은 갈라졌습니다. 특히 정신적인 고통이 가장 큰데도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 측이 오히려 작업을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며 반발했습니다.
무서워서 못 살겠다. 주민대책 세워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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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줘라.
현대 측은 사고 직후 집집마다 정밀 안전점검을 한 뒤 보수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주민들은 지금까지 그에 합당한 조치가 없었다며 불신이 큰 상황입니다.
콘크리트 잔해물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근데 저거를 반짝 들어서 다른 데로 옮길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 소리 들으면은 지금도 가슴이 철렁하고 밤이면 잠을 못 자는데.
이에 대해 현대 측은 주변 농가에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하천에 떨어진 잔해물 치우는 작업이지 본격적인 공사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주민 요청에 따라 안전진단 업체를 다시 선정하면서 일정이 지연됐고 다음 주부터 피해 주택을 정밀 진단해 보수 보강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건설사고조사위원회도 원인조사 기간을 2개월 더 연장하기로 하면서 주민들의 고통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성국입니다.
충남 서해안 바닷물에서 올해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습니다. 충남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 21일 서천군에서 채수한 해수에서 균을 분리했으며 이는 지난해와 비교해 12일가량 늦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균에 오염된 어패류를 날로 먹거나 상처난 피부가 오염된 바닷물과 접촉할 때 감염되며 감염 시 치사율이 50%에 달해 예방이 중요합니다. 충남대에서 졸업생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충남대에 따르면 지난달 4일 학사 지원 시스템 재단장 과정에서 교직원에게만 부여되는 프로그램 접근 권한이 오류로 인해 학생들도 열람할 수 있도록 노출돼 196명이 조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출된 개인정보는 졸업생의 학번과 이름 등 7개 항목으로 충남대는 지난 22일 뒤늦게 유출 사실을 파악하고 접근 권한을 회수했습니다. 예산경찰서가 집 앞에서 초등학생들이 시끄럽게 떠든다는 이유로 음주 상태로 운전대를 잡고 학생들을 쫓아간 혐의인 40대 초등학교 교사를 입건했습니다. 해당 교사는 지난 26일 자신의 거주지 앞에서 도망가는 초등학생 2명을 추격하려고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 상태로 약 100m가량 운전해 이들을 자전거에서 강제로 넘어뜨린 혐의를 받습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경선에 출마한 안철수, 한동훈 후보가 나란히 충청권을 찾았습니다. 두 후보 모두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를 겨냥해선 개헌 생각이 없으면서 행정수도를 옮기겠다고 말하는 건 무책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 나선 안철수 후보가 한 달 만에 대전을 다시 찾았습니다. 안 후보는 국립대전현충원에서 서해수호 영웅들과 해병대 채상병 묘역을 참배한 뒤 충청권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충청권을 인공지능과 반도체, 바이오 등 초격차 기술의 중심지로 조성하고 미래 모빌리티와 수소 산업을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도권과 대전, 세종을 잇는 광역 급행철도를 건설하고 국민투표와 개헌을 거쳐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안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겨냥해 개헌을 언급하지 않고 행정수도를 완성하겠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개헌을 하겠다. 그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개헌에 대해서는 말은 안 하고 그냥 그 치고 빠지기 식으로.
국민의힘 한동훈 후보는 충무공 탄신일을 맞아 아산 현충사를 참배하고 국방과 보훈 정책을 발표한 뒤 대전 지역 당원들을 만났습니다. 한 후보는 당대표였던 지난해 총선을 앞두고 국회를 세종으로 모두 이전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되면 세종시에 건립될 대통령 제2집무실에서 상당한 양을 근무할 것이라면서도 행정수도 이전은 개헌이 필요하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행정 수도 이전까지 가려면 결국 개헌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개헌에서 여러 가지 폭넓은 논의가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경선 기간에 충청권을 찾지 않고 대전 충청 광역 급행철도를 건설하겠다는 공약만 내놓았고 홍준표 후보는 지역 방문이나 공약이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3차 경선에 진출할 후보자 2명을 발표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가 세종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제21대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한 허은아 전 대표는 수도권 과밀화를 끝내기 위해 충청을 시작으로 대한민국을 재설계해야 하고 세종을 워싱턴 DC처럼 국가 거점 도시로 조성하겠다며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를 세종으로 옮기는 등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국가 AI 컴퓨팅 센터 광주 설립 공약에 대해 공모 중인 사업을 공약으로 내거는 모습은 적절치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김 지사는 도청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이같이 말하고 천안 유치를 추진 중인 이번 사업은 다음 달 말까지 공모가 진행 중이며 민간 기업이 입지를 정해 제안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정치적 구호에 흔들리지 말고 적극 대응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대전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가 어제 대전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장우 대전시장이 12.3 내란에 동조하고 대전시의 모든 영역을 파탄으로 몰고 있다며 시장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이장우 시장이 비상계엄 당시 청사를 비운 채 내란을 방관했고 내란 동조 세력의 집회에 참석해 내란 우두머리에게 동조했으며 인권과 경제, 환경 등 모든 영역을 파탄내고 있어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북 정읍과 계룡시 사이에서 추진하는 한국전력공사의 송전선로 사업에 반대하는 금산 지역 주민 등 200여 명이 어제 전남 나주 한전본사 앞에서 집회를 열고 사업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주민들은 법원이 입지선정위원회 구성 과정에 절차상 하자를 인정해 가처분을 인용했음에도 한전이 대형 로펌을 동원해 소송으로 맞서고 있다며 사업을 무효화하고 입지 선정부터 다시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산시장은 2여 년 전 예산군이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와 손을 잡고 활성화에 나서면서 전국적인 명소로 떠올랐는데요. 최근 백종원 대표를 둘러싼 여러 의혹과 논란이 계속되면서 방문객이 줄어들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는 등 휘청이고 있습니다. 최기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때 평일과 주말을 가리지 않고 전국에서 찾아온 인파로 북적이던 예산시장. 군데군데 테이블에 손님이 있지만 예전 같은 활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예산군 집계에 따르면 백종원 대표를 둘러싼 논란이 처음 제기됐던 지난 1월 중순부터 두 달여간 방문객은 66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0만 명 감소했습니다. 또 이달 들어 22일까지 방문객은 3만 4천 명에 그쳤는데 상인들도 방문객 감소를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시다시피 손님이 없어요. 근데 이게 또 주말에도 영향이 좀 많이 와가지고 주말에도 손님이 없고 평일에도 손님이 없어서 아무래도 다 한숨만 늘어가고 있죠. 좀.
지난 2023년 예산시장에서 열린 맥주 페스티벌에서 더본코리아 협력업체가 금속재 검사를 실시하지 않은 조리도구로 바비큐를 만들어 판매한 사실이 최근 적발됐습니다. 또 백종원 대표를 둘러싸고 가격 논란과 식품 위생 문제, 원산지 표시 등 부정적 이슈들이 부각되면서 예산시장이 이른바 오너리스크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백종원 뭐 저기니까 와서 얼른 땅 사가지고 얘가 막 그렇게 띵겨. 그것도 얘도 상한가 탄 거지. 1, 2년 하고 딱 끝난 게 저거 못한다고 손드는 게.
하지만 쇠락해가는 지역 상권의 현실을 고려할 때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부분을 인정해야 하고 또 대안 없이 비판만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많이 도움 주신 만큼 그만큼 사람들의 그런 시선 때문에 그렇게 깎아내리는 <laughs> 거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주변에서 덕을 많이 보고 있고.
예산군은 최근 백종원 대표를 둘러싼 논란이 커져가는 것과 관련해 법 위반 사항은 행정처분 등 강력히 조치하겠지만 협력 중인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최경희입니다.
세종시가 직업교육대학인 한국폴리텍대학과 업무 협약을 맺고 외국인 고숙련 기술인력 양성을 위한 세종국제기술교육센터 설치를 추진합니다. 세종국제기술교육센터는 올해 안에 조치원읍 일원에 설치될 예정으로 외국인 인력을 대상으로 지역 전략산업 수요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직업기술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세종시는 또 세종상공회의소와도 협력해 취업 연계 강화에도 나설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국내 최대 생명과학학회인 한국분자세포생물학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내년부터 2030년까지 5년간의 정기학술대회를 대전에서 개최합니다. 대전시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매년 3천여 명의 과학자의 대전 방문이 기대된다며 이를 통해 연구 성과와 지역 바이오 산업 간 연계를 강화해서 글로벌 바이오 허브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등 선조들의 우수한 발명품 14점이 명예특허로 등록됐습니다. 특허청은 발명의 날 60주년을 맞아 선조 발명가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거북선과 측우기, 앙부일구 등 15점의 신규성과 진보성 등 특허 요건을 심사해서 14점을 명예특허로 등록한다고 밝혔습니다. 거북선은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폐쇄형 구조와 철판못을 활용한 방어력 향상이, 측우기는 빗물의 증발을 방지하고 측정의 정확도를 높였다는 점이 인정받았습니다. 카이스트를 벤치마킹한 케냐 과학기술원 캠퍼스가 완공됐습니다. 카이스트는 최근 케냐 콘자 혁신도시에서 케냐 과학기술원 건립 1단계 사업이 완료됐다며 앞으로 교직원 연수와 실험 실습 장비 고도화 등 운영 준비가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카이스트가 사업 전반을 기획한 케냐 과학기술원은 2019년부터 한국수출입은행의 유상차관으로 추진됐습니다. 스포츠 톡톡 시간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지난 주말 KT와의 홈 맞대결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20년 만에 9연승 도전에는 아쉽게 실패했지만 선두를 향한 추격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한화는 지난 23일 롯데를 상대로 승리하며 622일 만에 8연승이자 팀 역대 최초 선발 8연승이라는 구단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하지만 롯데와의 주중 마지막 경기를 내주고 연승을 마감하며 20년 만에 9연승을 눈앞에서 놓쳤습니다. 지난 25일 홈에서 열린 KT와의 주말 3연전 첫 경기에서도 한 점 차로 아쉽게 승부를 내줬지만 선발 투수들의 호투에 힘입어 한화는 연패를 끊고 곧바로 2연승을 따냈습니다. 지난 토요일 선발 등판한 문동주는 7과 3분의 2이닝 동안 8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시즌 3승을 신고했고 일요일 경기에선 폰세의 7이닝 무실점 소투 속에 9회 초 KT가 한 점 차 턱밑까지 추격했지만 마무리로 나선 김범수가 무실점으로 틀어막고 시즌 첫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있었잖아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맞춥니다. 빠져나가 것 같아요. 잡아당긴 타구 2루 연결 경기 시즌 5승 폰세 에이스 최종 점수 4대3.
한화는 오늘 LG와의 홈 3연전을 시작으로 9연전을 치르는데 지난해 우승 준우승팀인 기아 삼성과도 연이어 맞붙어 이번 9연전이 선두권 유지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프로축구 대전 하나시티즌이 강원FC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단독 선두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강원과의 홈경기에서 대전은 후반 30분 김현욱의 코너킥을 주민규가 깔끔한 헤더골로 연결하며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로써 주민규는 시즌 8호 골에 더해 K리그1 역대 네 번째 100호 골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김천과 강원을 상대로 2연승한 대전은 승점 23점으로 2위 전북의 추격을 여유 있게 따돌리고 단독 선두 자리를 지켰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톡톡이었습니다. 보령 대천항에 인공지능 기반 선박 충돌 방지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선박 충돌 시스템은 입항 선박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이를 전광판을 통해 출항 선박에 실시간 안내하게 되며 다음 달 중 운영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충남도와 보령시에 따르면 대천항에서 발생하는 선박사고는 2023년 8건에서 지난해 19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 21일 선종한 프란치스코 교황의 자취를 느낄 수 있는 도보순례가 다음 달 1일 당진에서 열립니다. 천주교 대전교구는 신리성지를 출발해 충남 최초의 본당 합덕성당을 거쳐 대한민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의 탄생지인 솔매 성지에 이르는 13.3km의 버그내 순례길 구간에서 도보 성지 순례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솔매 성지는 특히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난 2014년 8월 방문했던 곳이며 참가 신청은 천주교 대전교구로 문의하면 됩니다. 화요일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